단말 서버 등록 관리 메뉴에서는 서버 또는 단말 장치들을 시스템에 등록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상단 메뉴 및 바로가기를 통해 단말 서버 등록 메뉴에 접속합니다. 서버 및 단말 관리의 미등록 리스트에서 시스템에 등록되지 않은 장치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 리스트에서는 현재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서버 및 단말 장치들의 아이피 주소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장치가 다른 시스템에서 사용되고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등록 서버 리스트에서 사용 중으로 표시되는 경우 해당 장치를 우클릭하여 EMS 아이피의 초기화를 통해 미등록 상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 미등록 리스트에서는 등록하고자 하는 장치를 선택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시스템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등록 리스트에서는 장치의 기본적인 정보와 아이콘의 색깔을 통해 장치 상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장치가 녹색일 경우 정상 연결 상태이며 회색일 경우 장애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사용하지 않는 장치의 경우 등록 리스트에서 장치를 선택한 후 등록 해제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